예나야, 큐티하자.
예나와 사랑님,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예수님이랑 나랑을 하면서 야곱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보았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할 예수님이랑 나랑은 시월 십일 말씀이에요. 준비물을 확인해 보세요. 예수님이랑 나랑은 하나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예수님을 만나는 기쁜 시간이에요. 예나와 사랑님 모두 일어나서 율동과 함께 신나게 큐티송을 불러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팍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나와 사랑님, 이제 자리에 앉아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은 꼭 감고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님, 예나가 하나님과 사랑님의 소중한 자녀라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예나를 바라보며 축복 기도를 해주세요.
오늘의 큐티 제목을 사랑님이 먼저 읽어주시고 예나는 따라 읽어주세요. 오늘의 말씀을 읽을 거예요. 먼저 전도사님이 읽어볼게요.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그 사람이 말했습니다. 이제 네 이름은 더 이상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네가 하나님과 겨루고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기 때문이다. 이번에는 사랑님이 문장을 적당히 떼어서 읽어주시고 예나는 사랑님을 따라해 주세요. 고향으로 가는 도중 밤에 얍복 나루에서 야곱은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 사람은 야곱을 붙잡고 씨름을 하게 하더니 야곱의 엉덩이뼈를 쳐서 다치게 해놓고 날이 밝아지자 가려고 했어요. 야곱은 그 사람을 붙잡고 자신을 축복하지 않으면 보내지 않겠다고 떼를 썼지요. 그 사람은 야곱에게 어떤 축복의 말을 했을까요? 이제 말씀 쫑긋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 사랑님이 읽어주시고 예나는 잘 듣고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럼 예나는 사랑님의 이야기를 귀를 쫑긋하며 들어볼까요?
예나는 사랑님이 읽어주신 이야기를 잘 들어보았나요? 이제 말씀 퐁당에 그려진 사람 얼굴에 예나의 눈, 코, 입을 그린 후에 십자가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그리고 말풍선 안에 예나의 이름을 색연필로 적은 뒤 말풍선에 적혀진 글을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오늘 배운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을 한 문장으로 정리했어요. 사랑님이 문장을 한번 읽어주세요. 사랑님을 따라서 글자 하나님과 자녀를 예나가 읽고 색연필로 써보세요. 사랑님을 따라서 예나가 큰 소리로 문장을 읽어보세요. 사랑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따라 읽고 스티커 붙이기와 쓰기도 잘한 우리 예나를 안아주며 칭찬해주세요. 전도사님도 큰 사랑의 하트로 칭찬할게요. 예나가 오늘 배운 말씀을 가지고 직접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예나가 사랑님을 향해 엄지척을 하며 아이 기도문을 따라할 수 있도록 사랑님이 떼어서 읽어주세요. 예나를 향해 엄지척을 하며 사랑님이 예나에게 축복 기도를 해주세요.
오늘 배운 말씀대로 예나와 사랑님이 자녀로 불러주신 하나님을 더 믿기를 전도사님도 기도할게요. 이제 예나가 시월 십일 날짜 옆에 마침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럼 시월 암송송을 부르며 인사해요. 예나와 사랑님, 매일매일 예수님이랑 나랑을 함께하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요셉의 주인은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그가 하는 일마다 여호와께서 잘되게 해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삼 절 말씀. 아멘.
예나야, 큐티하자.